우측으로 내 점 모양 위에서 아래로 말씀하고 같이 가로획을 먼저 써요 열심처럼 좌우 대칭 같을 때는 가운데 바닥을 소 기역을 먼저 써요 힘력 모양 에워쌀 때 무부터 가라고 같이 둘을 나중에 수레차처럼 빛이 먼저 파인 나중에 아버지 부 점을
다음 초성은 무슨 글자예요?
나무수.
나무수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나무와 관련된 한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는요?
자, 그러면 그 나무와 관련된 한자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관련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잎이 없는 나무입니다. 자, 이번에는 뿌리가 있는 나무입니다. 자, 이번에는 나무가 풍성하게 자란 나무입니다. 자, 이번에는 나무 위에 해가 뜨는 모양입니다.
동력이에요? 아니면 서력이에요?
해가 뜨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나무에 열매가 열리는 나무입니다.
실과가.
자, 이번에는 나무에 짚을 묶어 놓았습니다.
왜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나무에 그늘이 잎이 많이 자라서 그늘이 생겨서 사람들이 나무 아래에서 쉬고 있습니다.
앉아서 쉬고 있어요.
그렇죠? 자, 여기까지 잘 보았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이 나무를 가지고 글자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자, 먼저 나무에는 아까 전에 보니까 그림에 우리가 보니까 이 땅 아래에 자, 무엇을 잘 심어야 할까요?
뿌리요.
뿌리를 잘 내려야지.
뿌리근.
뿌리를 잘 내려야지 나무가 잘 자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의 뿌리, 여기 밑에 있는 뿌리죠. 뿌리를 나타낸 한자를 근본본이라고 합니다.
근본본. 동력도 끝말 열매과 굴소.
그렇지. 그 다음에 있잖아. 저기, 뭐야. 이제 단어를 읽을 겁니다. 여기를 보고 내가 이 글자를 이해하고 외운다는 생각으로 읽어야 돼요. 준비, 시작.
근본, 리안, 동서, 종말, 과실, 약속.
한 번 더 시작.
근본, 리안, 동서, 종말 과실 약속.
오케이, 잘했어요. 자, 이제 10초 동안 읽어본다. 시작. 아니, 마음속으로 읽어야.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 읽었지요?
I look at you and it's easy to see. You are that someone I've been trying to meet. I got your number, won't you pick up the phone? Don't leave me hanging on the dial tone. Think back to the night that we met. Jumping in the pool, talk to you, dripping wet. Nervous when I speak, so
그 다음 사람 일어나. 민주. 실과과. 자, 그 다음 별이 묶을소.
목굴소.
자, 그 다음 이준이.
뿌리근.
다시 읽어보세요.
근본구. 근본볼.
그렇지. 그 다음 이준이. 아니. 아니미. 하지마. 그 다음 주정이.
동영동.
자, 일어나서 읽어라. 그 다음 성준이. 끝.
말.
그 끝말. 안 보이나? 그 다음. 자, 우리 시작.
실과가.
그렇지. 그 다음 뒤에, 아, 아니.
목굴소.
그렇지. 그 다음, 유민이.
근본보.
그렇지. 그 다음, 윤서. 아니. 그렇지. 그 다음, 서연이. 그렇지. 그 다음, 서진이.
말.
그렇지. 채원이.
실과가.
그렇지. 그 다음, 그렇지.
소.
그 다음, 재아. 일어서. 그렇지. 고은이.
아닐미.
그렇지. 그 다음, 이제 요줄은 단어가 있습니다. 단어. 한 명씩. 시작.
근본.
그렇지. 주연이. 그렇지. 그 다음.
동서.
그렇지. 그 다음. 서연이. 지구에 끝나는 거.
종말.
응?
말.
종말. 그렇지. 그 다음. 시작.
근본, 미안, 동서, 종말,
응.
열매,
과실.
과실, 맨 마지막 거 뭐였지? 약속.
그렇지. 또, 선현이 시작.
근본, 미안, 동서, 종말, 과실, 약속.
송현이 시작.
근본, 미안, 동서, 끝, 아, 정말 과실, 약속.
그렇지. 그 다음, 성주, 성주 해보자. 시작. 일어서.
이거 아무거나.
아니, 시작.
근본, 미안, 동서, 종말, 과실, 약속.
그렇지. 하진이 시작.
근본, 미안, 동서, 종서, 아, 종말,
과, 실, 약속. 그래서 잘했습니다. 시작. 시작.
동양병 동서.
그렇지. 성준이.
근본, 근본.
그렇지. 그다음 니.
뭐예요?
미.
아, 미요? 아, 아닐, 미, 편안한 미안.
그렇지. 그다음
마칠 종끝말 종말.
끝말 마치종 끝말. 다시 시작.
끝말 종말.
그렇지. 그다음 차윤이 시작.
열매 과
열매과 열매시.
열매시 과실.
그다음
I look at you and it's easy to see. You are that someone I've been trying to meet. I got your number, won't you pick up the phone? Don't leave me hanging on the dial tone. Think back to the night that we met. Jumping in the pool, talk to you, dripping wet. Nervous when I speak, so I trip on my tongue. Never thinking you would be my number one. Nervous when I speak, so I trip on my tongue. Never thinking you would be my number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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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Jump in your car and we drive to the beach. The sun was setting.